반갑습니다. 필라테스 강사 오선미입니다. 이번 주 배우실 동작은 백 회 흔들기, hundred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은 고전적인 필라테스 워밍업으로 호흡에 초점을 맞춰 몸을 따뜻하게 하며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운동입니다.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 양손을 힙 옆에 두 발을 모아줍니다. 목 뒤쪽은 최대한 늘려주고 호흡을 마시며 두 다리를 수직으로 들어 올립니다. 이때 발끝을 턴 아웃 시켜 허벅지 안쪽을 조이고 배꼽을 당겨서 척추를 최대한 바닥으로 밀착시킵니다. 마시는 호흡에 두 팔을 위로 overhand, 내쉬는 호흡에 양손 옆으로 돌려 등과 수평이 되도록 둡니다. 이때 손끝은 전진하며 양팔은 막대기처럼 느껴지도록 쭉 뻗어 손끝 앞으로 밀어줍니다. 마시는 호흡에 오 회, 내쉬는 호흡에 오 회를 실시합니다. 마시고 둘, 셋, 넷, 다섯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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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둘, 셋, 넷, 다섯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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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, 셋, 넷, 다섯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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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머리 낮추고 각각의 무릎을 잡아옵니다. 천천히 배꼽을 척추 쪽으로 당기고 낮추었다가 한 번 더 후. 낮추고 얼굴을 좌우로 천천히 기울여 목 어깨의 긴장감을 풀어줍니다. 지금까지 백 회 흔들기 hundred 동작이었습니다.